여러분, 대박 사건이 왔습니다. 뭐냐? 민지의 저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샤인머스켓 청포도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슬라임이 돼버렸어요. 어떡해, 어떡해. 막대 여기 넣어줬어.
왜 그래, 오빠? 왜 그래? 해주소 그냥.
어쨌든 큰일이 났어요. 슬라임이 됐어요. 열어보면은 비닐밖에 없죠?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됐어요. 보여줄게요. 진짜 큰일 났어. 내가 아이스크림 먹으려 했는데 슬라임이 됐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닌가? 자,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슬라임 보이시죠? 이렇게 안 보이나? 이렇게 슬라임이 됐어요. 자, 슬라임이니까 일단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자, 먼저 자, 슬라임이, 자, 여러분 슬라임이 잘 안 보이시죠? 자, 잘 보세요. 이미 이렇게 잘 보세요. 슬라임 이렇게 돼버렸어. 이렇게. 아우, 잘 안 보이네. 잘 보여줄게요, 여러분. 자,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오히려 더 좋아. 이렇게 됐어요. 근데 막대 넣어줬다. Oh my god. 어떡해. 어떡하냐고. 막대 또 들어갔어. 맛있다. 야, 뭐하는 짓이야. 하지 마라.
미안. 미안.
나한테 죽는다. 어쨌든 여러분, 슬라임이 돼버렸어.
아, 냄새. 왜 이래, 냄새?
냄새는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오히려 더 맛있어.
맛있어요. 근데
이름은 어피치. 이름은 어피치.
이렇게 생겼어요. 맛있는 슬라임이다. 먹는 슬라임이야. 먹는 슬라임이네. 맛있다.
얌, 맛있군. 맛있다. 여러분, 슬라임이 이렇게 됐어요. 오, 슬라임이 잘 안 보여서 여러분한테 나중에 사진으로 이따가 2탄에서 다시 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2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